역대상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아멘. 역대상 이십일 장을 읽다 보면요, 뭔가 불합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매우 아끼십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그것도 왕인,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에게 사단이 들어가서 충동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그냥 놔두시고요, 그 일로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을 보호하지 않으셨을까요? 또 왜 다윗이 범죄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칠만 명이 죽어야 할까요? 이런 의문이 들죠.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똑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으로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하여 향해 지, 다시 진노하셨대요. 이스라엘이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살 만한 죄를 저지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하시기 위해 왕인 다윗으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다윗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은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오히려 다윗이 범죄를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향한 진노 가운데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가 예루살렘을 멸하려고 할 때에 이제 족하니 네 손을 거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야, 이미 칠만 명이나 죽었다. 아, 너무 많이 죽었네. 이제 됐으니까 그만해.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요, 이를 두고 정한 때가 되었으니 그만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이 족하고 무엇이 정한 때라는 것일까요? 선지자 갓은 다윗에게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해 단을 쌓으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은 갓의 말을 따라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갑니다. 왕이 오니까 오르난이 나와서 마중을 하며 묻겠죠. 어떤 일인지. 그래서 다윗이 이 타작마당에서 여호와께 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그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르난이 아, 얼마든지 드리십시오. 제가 이것도 있고 땅도 있고 나무도 있고 뭐든 있고 뭐든지 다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말하지만 다윗은 그것을 거부하고 값을 주고 다 사요. 값 없이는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비로소 재앙이 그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때를 기다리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멸하는 천사에게 이제 족하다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의 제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왕의 제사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이것이야말로 왕을 세우신 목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왕의 죄로 이어지는 것은요, 왕의 회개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이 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담당할 왕이 있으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왕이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받은 것이죠. 십칠 절에 나오는 다윗의 말이 그 사실을 아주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은요, 다윗이 아니고 백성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뭐냐, 뭐라고 하냐면 나와 내 집을 치고 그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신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 기뻐하시는 왕이라던 다윗의 이 기도야말로 하나님을 만족시키며 온 이스라엘을 살리는 기도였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주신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그 백성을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건지는 것입니다. 물론 그 백성을 잘 다스려서 죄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목적이겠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안 된다는 것은 역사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왕을 두신 거예요. 그 백성들의 죄를 담당할 왕을 두신 거라고요. 제사장과는 별개로 그 왕을 자신의 생명을 걸고 백성을 위해 기도할 왕, 자신을 바쳐 백성을 구원할 왕을 세우신 거라고요.
이 왕의 궁극적인 목적을 성취하신 분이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왕이라고 할 때 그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 이렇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신 분이시다, 이걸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의 죄에 대해 진노하세요. 그러나 죄도 없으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를 향한 그 진노를 대신해서 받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여기 나온 오르난의 타작마당은요, 성전의 자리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다윗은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라고 말합니다. 스스로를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하기 위한 제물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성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다윗 왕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이십사 장에는, 이 이십일 장에는 우리를 진노로부터 건지시기 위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너무도 빛나고 있습니다. 저는 구약의 모든 구절을 통틀어서 이 장면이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잘 보이는 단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진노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와 화해만 우리에게 남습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을 드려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왕으로 고백하고 그분 안에 은혜 안에 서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